구속! 찌째면 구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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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째면 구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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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대장동 변호인단 하는 놈들이 지금 이재명의 간택을 받아서 죄다 국회했습니다. 이게 참 북한식 권력 나눔입니다. 중국식 권력 나눔입니다. 자, 그 대장동 변호인을 하는 놈이 이 양보람이라는 새끼가 어떤 법안을 냈느냐? 중국을 욕하면 징역, 즉 깜빵 오 년을 처형한다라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후쿠시마라고 하는 가짜뉴스 선동에 그 반일 선동하던 놈들이 그동안 입 다물고 가만히 있다가 이제 와서 중국 욕하니까 부들부들대면서 중국 욕하면 이것도 깜빵 오 년을 처형한다고 하는 법을 발의하는 게 말이나 됩니까? 아닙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얼마나 반미를 했고 얼마나 반일을 했습니까?
아이고.
그 과정에서 광우병 쇠고기, 후쿠시마 오염수까지 죄다 가짜뉴스로 선동하더니 여러분, 이 법의 가장 또 허점이 뭐냐?
아, 이거 나눠주세요. 귤. 아니, 이거 나눠서 드시라고.
반의사 불벌죄라는 겁니다. 뭐냐? 중국이 열받아서 지적을 하지 않아도 알아서 한국 놈들이 한국 사람을 처벌한다는 내용입니다.
예. 나눠서 주세요. 반쪽에서 주세요.
처단하라! 화나지 않습니까? 찌째명 탄핵!
이재명 탄핵.
찌째명 탄핵!
이재명 탄핵.
찌째명 탄핵!
이재명 탄핵.
우리 국민 여러분들 제대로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를 가장 최근에 가장 마지막으로 쳐들어온 나라는 중국입니다.
아이고.
우리 대한민국인을 가장 마지막으로 가장 최근까지 죽였던 국가는 바로 중국입니다. 맞습니다. 이건 그 어떠한 혐오 발언도 아니고 거짓 뉴스도 아닙니다. 팩트입니다.
멀리서 오셨는데.
우리가 굴복해야 할 이유가 밖에 없는 겁니다. 여기가 중국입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 나라, 내 대한민국에서 태극기 힘차게 한번 들어볼까요?
주세요. 아이고.
경찰님들 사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애국시민들이, 우리 국민들이 태극기 들고 가면 또 잡아가겠습니까? 이렇게 우리나라가 홍콩 식민지화된 겁니다.
이거 하나 주세요. 멀리서 오셨는데.
여러분 분노하십시오. 화내십시오. 그래야 이 좌파놈들한테 나라를 빼앗기지 않는 겁니다.
이거 하나 주세요.
광화문이요! 열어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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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국시민 여러분들 오늘 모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이선진 군에게 큰 박수 한번 때려 주십시오.
우와.
여러분, 우리 이선진 군이 분노하는 내용 정말
진짜.
우리는 육이오 때 통일했습니다.
이거 나눠서 드세요.
그런데 중공군이 들어와서 통일을 가로막, 여러분, 철천지 원수가 그놈들 아닙니까?
나눠서 드세요. 야, 나눠서 드세요.
맞습니다. 법만 발의하면 되는 줄 아는데 그 법 발의한 놈들이 열한 놈입니다.
서천. 예. 예, 나눠서 드세요.
제가 누구 노래 보겠습니까?
멀리서 오셨는데.
저승사자 아니겠어요?
아니, 나눠서 드세요.
이 저승사자!
저는 서울에서 살기 때문에 그냥 멀리서 오신 분들 존경합니다.
봐봐! 트럼프 대통령에게 금관을 줬지요? 용산에 있는 진짜면 가져가라 이 개장놈아!
노인산.
저승사자는 말로 하는 게 아니야. 다음 주까지 다 안 잡아가면은 저승사자고 뭐고 지랄이고 없어.
아싸.
맞죠? 맞습니다. 아니, 광화문 무대까지 올려놓으면은 인물 화생해야 될 거 아니야? 맞습니다. 지난주에는 뭐 직원 모집한다고 난리더니 지금 보니까 직원도 뭐 영약하고 말이야. 그래서 요번에 확실하게 때려잡는 김충일 교수님 나왔습니다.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애국동지 여러분, 환영합니다.
안녕합니다.
수도권 포함해서 멀리서 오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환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애국동지 환영합니다.
애국동지 환영합니다.
정읍고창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예, 포천에서 오셨고 멀리서 많은 애국동지들 오셨습니다. 다 같이 환영합니다.
옆에 저 플래카드에 보니까 이게 나라냐라는 플래카드가 붙어 있습니다.
아이고.
제가 선청하면은 같이 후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이거 나눠 드세요.
김현지 정치 누구냐? 누구냐? 이게 나라냐? 이게 나라냐? 애청자 여러분, 저는 이 시간에 지금 이재명이가 저지르고 있는 정책에 대해서 그 현상을 몇 가지 살펴보고 과연 그 본질이 무엇인가 애청자 여러분과 한번 상고해보는 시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안 돼. 부산이시지. 아니, 부산에서만 와. 아이고.
지금은 대한민국이 낮은 단계 연방제, 바로 첫 단계인 민주 연립 정부 상태와 있습니다.
아유. 나눠 드세요.
그러면 이재명은 누구하고 연립정부입니까?
여신데, 여신데 나눠 드세요. 부산에서 오신 분들.
이석기! 다음, 다 같이 이석기! 이석기!
이석기.
이 연립정부에서 지금 하고자 하는 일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있지만 대표적인 거 얘기하면은 첫 번째, 파쇼 세력을 타도하겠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파쇼 세력이 누구냐면은 바로 우리 광화문 두고 하는 얘기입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정광훈 선지자들을, 선지자님을 하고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이들과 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두 번째는 과거에 이석기가 아로 조직해서 무슨 일을 계획했었습니까? 저는 금년 삼월 오월 달에 전국에서 불이 엄청나게 저지러지지 않습니까? 불이 났을 때 거의 서른 명이 죽고 삼만여 명의 이재민이 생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건 누구, 누구 짓인가? 저는 합리적으로 볼 때 이석기 세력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대전에서 그 정보자원관리원 불난 것도 마찬가지 바로 이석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 들어갑니다. 요 앞에 많은 연사들이 연세 주제를 잡았지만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는 군을 무력화하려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 증거로 첫 번째가 저번에 경주 에이펙에서 북한이 미사일 쐈을 때 뭐라 그랬습니까?
뭐라 그랬습니까?
아니 참았다.
많이
그동안 많이 참았다. 자, 그렇다면 우리 국군 입장에서 볼 때 국군 통수권자라는 한 놈이 그렇게 말하면은 우리 국군들이 볼 때 우리 적이 누구냐는 겁니다. 우리 적이라는 게 우리 국군들에게는 이미 무너졌습니다. 적이 없는 군대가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물을 무력하기 위해서 방첩사를 간첩지 않는 방첩사를 해체시켰습니다. 그리고 앞에 김주열 대표가 얘기했듯이 지금 우리 군의 주요 지휘자들, 합참의 주요 지휘자들 모두 자대 원상복귀시키고, 그리고 군단장하는 다섯 명의 직위도 전부 다 보직에 임했습니다. 이게 날아갑니까? 이 배경에는 거대한 지금 영적 전쟁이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이 음부의 세력을 이길 수 있는 것은 바로 교회입니다. 우리 광화문 교회가 이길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다 같이 우리 광화문 조직으로 다 같이 붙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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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쳐라!
뭉쳐라!
우리 깃발로 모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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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광훈 선지자 중심으로 모여라!
모여라!
다 같이 뭉치자!
뭉치자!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우리는 이겼습니다!
네, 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김중일 교수님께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자, 이번에는 우리 경제 문제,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우리나라 대표 거시경제학자인 권춘식 교수를 모셔왔습니다.
나 이제 좀 이따 갈 거예요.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한국과 세력을 척결해 척결.
여러분, 우리나라는 소규모 개방 경제라고 합니다. 말하자면 규모가 작습니다. 일본의 인구의 삼분의 일밖에 안 되고 저 미국의 십분의 일밖에 안 되고 경제력은 십오분의 일밖에 안 됩니다. 미국의 캘리포니아 주보다 우리나라 전체에서 생산하는 생산의 규모가 이분의 일이 지나지 않습니다. 일분의 이분의 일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나라에서 우리를 경제적으로 침략하면 가장 취약한 나라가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숙명적으로 우리는 남북이 갈라졌기 때문에 인구가 오천만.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일본의 삼분의 일, 그리고 캘리포니아 한 주의 이분의 일밖에 안 되는 우리나라가 가장 우리를 국제금융의 사냥터가 되지 않게 하려면 우리는 우리의 대문을, 우리의 대한민국의 성문을 굳게 지켜주는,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의 방패 역할을 할 수 있는 외환 보유고를 지켜내야 됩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이 외환 보유고가 우리는 일본의 삼분의 일 수준에 머물러 있고, 우리는 우리 기업이 가지고 있는 미국의 현금이 일본의 십분의 일밖에 대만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외환 보유고가 대만이 우리보다 배나 더 큽니다. 이런 나라가 이번 관세 협정에서 어떤 이유인지 온통 미국에게 완전히 발가 벗겨졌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아이엠에프를 일으킨 조지 솔로스 군단의, 솔로스 군단의 핵심적인 전략이 빈센트라든지 하워드라든지 그리고 제이미슨이라는 이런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대표로 와서 우리 대표하고 만나서 낸 결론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외환 보유고를 미국 사람들도 걱정할 정도로 우리의 대문이 활짝 열려져 있고 우리는 풍전등화에 놓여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 이백억 달러는 여러분 한 분이 한 달에 백만 원꼴 세금입니다.
맞습니다.
두 부부가 한 달에 이백만 원 세금꼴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늘려서 여러분들에게 연금을 줘야 될 돈이 지금 앞으로 매달, 매년 이백억 달러 미국에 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때의 경제를 바로 알고 우리 우파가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가를 여러분들 깊이 생각하면서 대한민국 팔팔 올림픽 때만 하더라도 세계의 열네 등, 십사 등이었습니다. 아직까지 십이 등밖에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자리 걸음하고 있는 이 대한민국을 여러분 다시 일으킵시다. 일으킵시다. 일으켜냅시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전문가의 말을 들어봐서 알겠지만은 이재명이 때문에 우리는 에프티에이, 에프티에이 장점도 살리지 못하고 미국이 가장 필요로 하는 조선업도 카드로 내밀지 못하고 미중 패권 전쟁에서 가장 앞서 나가고 있는 대한민국 최전선이라는 이점도 살리지 못했습니다.
<laughs> 더우시겠네.
지금 잘못되고 있는 건 전부 이재명이 때문이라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예, 예. 사람 없고 저기 빈자리가 많이 있어요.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조금만 가면.
와! 자, 새벽밥 먹고 뛰어 올라왔습니다. 오늘도 우리 김동훈 부정척결위원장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와! 네.